저는 어린 시절부터 눈물을 굉장히 잘 참는 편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또래 아이들하고 싸워도 투닥투닥해도 잘 울지 않았습니다. 잘못을 해가지고 부모님께 종아리에 매를 맞을 때에도 저는 어렸을 적에 웬만하면 울지 않았습니다. 또 슬픈 일이 생겼을 때에도 눈물을 꾹꾹 잘 삼켰습니다. 왜 그렇게 눈물을 참았었냐면 그때 당시에는 눈물을 흘리는 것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는 남자는 눈물을 흘리면 안 된다라는 인식이 꽤나 있는 편이죠. 그래서 남자는 태어나서 3번만 운다. 또 이 공중 화장실에 가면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할 것은 눈물만이 아닙니다. 이런 말도 이제 심심치 않게 봅니다. 그렇다면 눈물은 정말로 부끄러운 것일까요? 우리 사회에 있는 이런 고정관념과는 다르게 성경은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시편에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들의 탄식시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선지자의 눈물의 기록을 담은 예레미야 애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한복음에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눈물을 흘리신 우리 주님의 이야기도 보게 됩니다. 복음서가 예수님의 삶의 가장 핵심적인 순간들만을 담았음을 기억한다면 우리 주님은 이 세상과 사람의 아픔을 보시며 참 많이 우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이 눈물 흘리시는 분이어서 그런지 저도 20대 초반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저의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며 살아온 이후로 저의 삶과 인격에 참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제가 눈물이 훨씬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눈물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저에게 굉장히 익숙한 말씀입니다. 산 위에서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인 이 산상수훈의 첫 부분에 있는 팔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런데 마태복음 5장 바로 전인 4장 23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치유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분명하게 시작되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모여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산 위에서 가르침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산상수훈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가르침이 아닌 것이죠. 천국 복음에 응답함으로 예수님께 나아왔고 이제 천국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주신 새로운 삶의 원리가 바로 이 산상수훈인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할 때에 우리는 이 산상수훈 안에 담긴 역설적인 가치, 그리고 아득히 높아 보이는 도덕의 기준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천국 백성만이 나의 힘이 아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자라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천국 백성의 삶의 교과서이자 지침인 이 산상수훈의 시작점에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팔복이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이 팔복 말씀이 굉장히 익숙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팔복의 말씀이 얼마나 놀랍고 충격적인 것인지 실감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 팔복에 대해서 처음 듣는 사람이 있었다면 오늘 말씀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이상하게 들렸을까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어떻게 슬퍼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슬픔과 복은 완전히 반대가 되는 말 아닙니까? 하지만 팔복은 역설입니다. 역설이란 말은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진리를 담고 있는 것, 이것을 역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팔복은 겉으로만 봤을 때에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볼 때에는 참된 진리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 역시 우리가 천국 백성의 눈으로 믿음으로 읽을 때 우리는 이 안에 얼마나 깊은 진리가 담겨 있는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지는 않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구약의 모든 예언의 성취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이 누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이 말씀을 낭독하신 뒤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때문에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팔복 말씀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61장 3절을 보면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 슬퍼하는 자, 바로 애통하는 자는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온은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말이고 동시에 예언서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가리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또한 이 말씀에서 위로는 하나님의 위로를 말합니다. 그러니 이 이사야 61장에 비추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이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에 슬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손자가 없다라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누구도 우리의 믿음을 대신해 줄 수 없다라는 뜻이죠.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람 개인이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까지는 다 비슷비슷하게 사는 것 같으니까 나 정도면 괜찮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은혜의 빛 아래에 서게 되면 내 안에 얼마나 심각한 죄들이 가득 차 있는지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를 깨닫는 은혜를 내려주실 때, 죄를 깨닫는 은혜, 그것을 내려주실 때 그제서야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살아있는 구원의 능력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믿음으로 끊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죄의 속박으로부터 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와 죽음의 영원한 묶임에서는 풀려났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죄의 유혹이 있고 죄의 습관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우리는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애통해야 합니다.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죄에 넘어져 버린 나의 연약함 때문에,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받았음에도 이기적인 나의 사랑 없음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음에도 세상에 보이는 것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나의 소망 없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데 그것을 신뢰하지 못하고 염려와 걱정에 덮여 사는 나의 믿음 없음 때문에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참 놀라운 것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 자라갈수록 우리는 나의 죄에 대해서 더욱 예민해지고 더욱 애통해 한다는 것입니다. 한 책에서 19세기 초에 미국의 인디언 선교를 위해서 삶을 다 바쳤던 선교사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에 대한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29세의 젊은 나이에 목숨이 다할 때까지 평생을 복음 전하는 일에 삶을 다 바쳤던 사람입니다. 몸이 타고나게 약했지만 그것에 매이지 않고 말을 타고 다니면서 밀림을 헤치고 쉴 수 없이 설교하고 전도하고 가르쳤습니다. 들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안정된 집과 가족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했습니다. 이렇게 바울과 같이 복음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던 그의 삶을 보면 그의 마음에는 죄가 들어갈 자리가 전혀 없는 정말 거룩한 성도일 것 같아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듭니다. 그래서 그가 죽은 후 남겨진 그의 일기를 보면 거기에는 인디언들을 향한 그의 사랑과 기도, 주님을 향한 찬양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일기에는 하나님과 인디언들을 향한 사랑과 기쁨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의 일기의 다른 페이지들을 보면 그는 거듭거듭 자신의 죄와 부족함에 대해서 한탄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분의 빛이 자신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어서 자신의 죄의 많음과 연약함을 더욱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죄에 대해서 더욱 예민해지고 더욱 애통해했던 것이죠. 저는 저의 가족을 통해서도 이런 일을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과 같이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된 것에는 저희 아버지와 더불어서 가장 영향을 많이 주신 분이 바로 저의 외할아버지이십니다. 제가 10대 때 이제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는데요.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40대에 목회를 시작하셔서 이 밀양의 무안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이 마을에 복음을 전하셔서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면 그 교회를 잘 정착시킨 다음에 그 교회에 다른 목회자분들을 세우신 다음에 할아버지께서는 다른 지역으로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옮기셔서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시고 또 교회를 세우시고, 이렇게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이 총 3개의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제가 지금까지 봤던 그 어떤 사람보다 예수님을 많이 닮으셨던 분이었습니다. 정말 깊고 한결같은 사랑으로 가족들을, 그리고 손주들을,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대하셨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부터 해서 모든 가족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까지도 할아버지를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저희 집은 명절이나 방학 때에 종종 외할아버지 댁에 찾아가서 쉼을 누리곤 했는데요. 이 할아버지의 집은 교회하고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제 기억에 할아버지는 새벽 기도 때마다 강대상 앞에 방석을 깔아놓으시고 늘 눈물을 뚝뚝 흘리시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기도를 하고 나시면 이 기도 방석이 늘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어린 제가 할머니와 어머니께 왜 할아버지 방석은 늘 축축하게 젖어 있냐고, 할아버지는 왜 우시는지 여쭤봤던 기억이 납니다. 할머니는 그때 할아버지가 늘 주님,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시며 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 가장 죄인과 거리가 먼 분이 할아버지였는데, 할아버지께서는 예수님과 가까우셨기 때문에 당신이 구원받은 죄인임을 더 깊이 느끼며 애통해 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의 죄 때문에 흘리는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기만 하지 않습니다. 이 눈물은 생명의 눈물이자 치유의 눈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할아버지의 애통함에 하늘의 위로를 주셨고, 할아버지께서 평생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아셨기에 할아버지께서 가장 좋아하셨던 찬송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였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그리고 또 자주 부르셨던 찬송이 오늘 저희가 마지막으로 불렀던 예수 사랑하심은 이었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 때문에 애통해 할 때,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의 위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권세는 넘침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 흘릴수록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을 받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늘의 은혜와 위로를 가득 채우셔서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깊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어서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자의 두 번째 의미는 바로 깨어지고 신음하는 이 세상 때문에 슬퍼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보는 사람들이죠. 때문에 우리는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 땅과 가려져 있던 하나님 나라가 하나가 되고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로워지고 생명으로 충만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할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이 놀라운 산소망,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우리에게 죽음과 죄가 만연한 이 세상은 너무나도 아프고 너무나도 슬픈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깨어진 세상을 바라보시며 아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에 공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깨어진 세상, 분열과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환경 파괴, 자연재해로 궁극적으로 죄와 죽음으로 인해 신음하는 이 세상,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 애통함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애통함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의 위로를 주십니다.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갈 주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생명의 씨앗을 뿌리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 기도하며 흘리는 애통의 눈물은 하나님 안에서 세상에 생명의 꽃을 피우는 씨앗이 됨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 때문에, 깨어진 세상 때문에 애통해하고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에 참된 위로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정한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했지요. 저희가 고린도후서 1장 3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아멘. 이 고백처럼 우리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 삶에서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죄 때문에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늘 어린아이와 같이 눈물 흘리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받으셔서 우리를 깨끗하고 정결한 그릇으로 씻기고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며 우리 기쁨 되시네. 이 찬양이 우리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하여 우리 아버지의 마음, 우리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이 깨어지고 신음하는 세상을 보며 눈물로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 형제 자매들의 아픔을 살피고 함께 울며 가깝고 먼 이웃들, 더 나아가 이 나라와 온 열방을 위해 애통하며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사순절, 애통하는 심령으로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늘의 위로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천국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창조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함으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늘의 위로 받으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